주의 백성이여 십자가의 도를 이루라. 열여섯 번째 기도문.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십자가의 도를 온전히 이루어내는 장성한 자의 믿음으로 거듭나 십자가의 도가 무너진 곳곳마다 다시 거룩한 십자가를 세우는 시대적 사명을 향하여 전진케 하시옵소서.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삼십일 절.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의 도를 명하시는 하나님, 내 인생의 마지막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임을 신뢰하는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기를 결단하오니 나의 믿음을 말씀의 거울 앞에서 정직하게 돌아보며 예수께서 내 안에 계셔서 친히 예수의 일을 행하시는 생명의 시간으로 들어가기 원하나이다. 나의 믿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신뢰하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신뢰하는 믿음의 길을 걸으며 전진하오니 나의 삶을 통하여 행해지는 모든 일들이 나의 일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 되어 내가 걸어가는 믿음의 발걸음이 오직 예수의 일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기 원하나이다. 예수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 또한 예수 안에 거하시는 절대적인 친밀함으로 예수는 아버지의 마음을 품으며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를 기뻐하시었으며 아버지 또한 예수를 통하여 아버지의 일을 행하기를 기뻐하시었으니 아들 예수는 아버지의 일을 온전히 행하며 아버지의 뜻에 철저히 순복함으로 십자가의 구원을 위한 거룩한 통로가 되시었나이다. 예수께서 순종을 완성하신 그날에 내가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께서 내 안에 거하는 생명의 길이 열리며 나의 믿음 가운데 예수의 증거를 확증케 하시었으니 예수께서 아버지의 뜻에 따라 순종을 완성하신 그날이 나의 믿음이 십자가의 도를 걸어가는 여정 속에서 더욱 분명한 날이 되어 예수의 소망을 더욱 앙망하게 하나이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하는 은혜는 주께서 생명을 내어 주시며 친히 십자가의 도를 이루신 사랑의 멍에가 나의 심령 깊숙이 인쳐졌음이니 나의 믿음이 십자가 사랑의 멍에를 영원히 품으며 예수께서 아버지 안에 거하시며 아버지의 일을 행하신 것처럼 나도 예수 안에 거함으로 그리스도의 일을 온전히 행하는 거룩한 통로가 되기 원하나이다. 나의 힘으로 행하였던 모든 기준을 내려놓고 내 안에서 내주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아버지의 일을 온전하게 행하는 성결한 통로가 되어 내 믿음의 발걸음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 원하오니, 내가 먼저 행하여야 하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는 온전한 믿음으로 전진하는 것이며, 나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기 위하여 내가 행하여야 하는 하나님의 일을 향하여 멈추지 아니하고 전진하는 것이나이다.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를 믿는 영혼들에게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께서 친히 육의 옷을 입고 오시어 십자가에 못 박히시었으며, 인자하신 아버지께서는 나와의 사랑의 관계를 완성하기 위하여 예수께서 먼저 십자가의 도를 완성하는 사랑의 방식을 택하게 하시었으니, 이것이 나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의 방정식이며, 예수께서 완전한 순종으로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완성하신 사랑의 방정식이 내가 우선적으로 행하여야 하는 하나님의 일임을 선포하나이다. 예수께서 아버지를 지극히 사랑하시어 아버지의 일에 온전히 순종하시었던 것처럼 나도 오직 아버지를 사랑함으로 아버지께서 보내신 그리스도만을 신실하게 믿으며 아버지의 일에 온전히 순종하기를 결단하오니, 예수께서 아버지를 지극히 사랑하시어 아버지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신 것처럼 내가 오직 예수를 사랑함으로 예수의 계명을 온전히 지켜내는 믿음으로 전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는 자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라 칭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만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수 있음을 가슴 깊이 새기며 나의 믿음이 성숙하여 지기를 간절히 간구하나이다. 십자가의 권세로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이 땅을 에워싸는 모든 어둠을 뚫어내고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거룩한 믿음의 길로 나아가기를 소망하오니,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그 아들 예수를 믿는 반석의 믿음으로 거듭나게 하기 위하여 예수께서 십자가의 도를 완성하게 하시었음을 철저히 깨닫게 하시옵고, 어떠한 시대적 국가적 위기 속에서도 예수께서 순종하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를 결단하는 깊은 회개와 믿음의 전진을 이루어내게 하시옵소서.
예수께서 아버지의 일에 온전히 순종하신 것처럼 주의 백성들이 무너지고 있는 이 땅을 애통의 마음으로 품으며 아버지를 사랑하기에 아버지의 일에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으로 담대히 일어나게 하시옵고, 무너지고 있는 법과 질서가 대한민국의 온전한 회복을 위하여 주께서 명하신 분명한 그날까지 주의 자녀들과 주께서 부르신 위정자들이 무너진 모든 영역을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세우는 주의 군대의 영성으로 무장되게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이 주께서 명하신 시대적 사명을 완수하며 아버지의 일에 온전히 참여하는 그날을 향하여 전진할 것을 선포하오니, 주의 백성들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일어나 무너진 경계선을 다시 세우며 세상의 영에 짓밟힌 법과 질서를 다시 진리의 법도로 세우는 믿음의 발걸음을 결코 멈추지 아니하게 하시옵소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